쿠쿠홈시스를 좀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쿠쿠홈시스 같은 경우에는 4월 20일부터 5월 9일까지 공개 매수 청구를 했었습니다. 청약을 진행했었죠. 그리고 홀딩스는 지분 스왑으로 40% 이상을 이제 보유를 하게 됐고요.
음.
지주사 요건 충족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지분 정리가 이제 끝난 상태였고요.
네.
그다음에 최근에 시흥공장 렌탈 제품 같은 경우에 매월 10%씩 그 생산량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좀 주목할 부분이 하나 있는데, 하이브리드 전자레인지 같은 경우에는 4월 판매량이 3월에 비해서 185%가 상승했습니다.
음.
그러니까 특정 월에 특정 상품이 매출이 늘어났다는 거는 가장 좋은 상황이잖아요.
네.
기업을 운영하는 입장에서는. 그리고 또 두 번째 특징 같은 경우에는 전자레인지 전체 제품이 한 8종류가 있는데 1월부터 3월까지 1분기겠죠. 전년 대비 526%나 급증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올해 신규 입주 물량이 많다 보니까 그 입주 물량을 입주를 하실 분들이 미리 구매한 부분도 있긴 하지만 단기간에 이렇게 500%까지 늘어나지는 않거든요.
네.
이 제품이 1분기에 단순하게 이슈로 많이 팔렸다, 이것보다는 지금 국내뿐만이 아니고 국외 향해도 좀 나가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음.
1Q 실적도 잘 나오긴 했지만 1Q의 모든 상품을 판매됐다고 해서 그 상품의 그 금액이, 매출 금액이 다 1Q에 찍히진 않습니다.
네.
그럼 2Q에 이월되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럼 긍정적인 선순환 구조가 마련되는 것이겠죠. 예, 그러다 보니까 올해는 1Q, 2Q, 3Q, 4Q까지 꾸준하게 보시면은 좋은 기회가 오지 않을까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